다 바쁜 시간 내서 여기까지 오늘 다 모이셨는데 일단은 물론 여론조사 그것도 다 외쳐야 되지만 제가 지금 굉장히 안타깝고 아쉬운 거는 이왕이면 MBC 정문 앞에 가가지고 지금 마음 같아서는 MBC 정문 안으로 로비로 뛰어들어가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니까 우리는 여기서 계속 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우리 누군가 하나 MBC 하면 토론하라 토론하라 그러면 MBC 들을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거를 속 시원하게 외치고 가야지. 안 그러면 오늘 집에 가가지고 잘 수가 없습니다 진짜. 잠깐만요. 이 MBC 토론을 한번 성사시키면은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허경영 총재님께서 MBC 토론만 한번 하시면 뒤집어집니다. 그러면은 여론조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지지율 올라갑니다. 우리가 그 목적으로 오늘 여기에 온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산만하게 여러 소리 하지 말고 MBC를 오늘 공략해야 돼요. 집중 공략. 그러면은 여기서 멘트가 일률적으로 똑같이 해야 돼요. 죄송하지만 지금 너무 산만해요. 그러니까 위원장님이 MBC 하면 그럴 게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다 같이 일률적으로 멘트를 똑같이 정해가지고 토론하라 토론하라 그거를 저는 아주 오늘 목이 쉬도록 외치고 하고 싶어요. 그래서 MBC가 느끼게 하고 싶어요. 진짜. 솔직히 지금 심정 같아서는 MBC에다가 핵폭탄 하나 지금 떨어뜨리고 싶어요. 진짜. 그러니까 오늘 여기에서 이렇게 다 바쁘신데 모인 이유는 오직 MBC예요.
맞습니다.
첫째도 MBC, 둘째도 MBC, 셋째도 MBC. 그러니까는 자, 오늘 무조건은 여러 군데 할 필요 없어요. 집중 공략이라는 게 있어요. 집중 공략. 자, MBC만 계속 외쳐주세요. MBC, 자, 연습하겠습니다. 제가 MBC 하면 토론하라, 토론하라. 아시겠죠? 자, 시작. MBC!
토론하라! 토론하라! 토론하라!
아우, 굉장히 잘하십니다, 진짜. 자, 다시 한번 MBC!
토론하라! 토론하라! 토론하라!
MBC!
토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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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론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MBC 사장이나 이사가 여기를 지나갈 때 한 번이라도 듣고 가슴에 양심 속에 느끼게 하려고 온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여기 오늘 지저분하게 지금 여러 소리 하려고 온 거 아니에요. 오늘 여기 온 목적은 사실은 우리 국가혁명당에서 우리가 이렇게 드럼프 준비하고 우리가 여론조사 그거를 외치려고 와야 되는데 김기춘 후보님도 위로할 겸 우리가 오늘 여기 제일 온 목적은 바로 MBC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MBC 목이 터지도록 외치고 가요. 아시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김기춘 후보님께서 여기서 12시부터 행사를 하시니까 우리가 저쪽으로 옮기시게요. MBC 갔다가 SBS로 행진합니다. 자, MBC로 옮기십니다. MBC 앞으로.